네 잠시 후 영국 선수의 팀중로 손흥민 선수의 손발 경기 시작되겠습니다. 슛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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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 너는 어? 야 우리 흥민이 형 축구 경기 뛴다는데 어? 잠이 막막 쏟아지지 어? 자 그냥 자. 야 내가 흥민이 형한테 패스를 했는데 형이 그걸로 슛을 했어! <laughs> 패스는 무슨. 나는 영국 가서 축구 직관이로 딱한 번만 해보면 진짜 소원이 없을 것 같아. 요그렇지 이번 생은 틀렸겠지? 그렇지 왜요? 이번 생에 하세요 20대 영순이 여행으로 떠나보는 거야 5GX와 함께하는 2019 영순이 여행 5GX VR로 아주 리얼하게 찍어올게 흥민이 형 기다려요 SKT 5GX로 여행이 짜릿해지는 시대 흥민이 형! 어 왔어? 초시대 생활이 되다 SKT 5GX